안녕하세요. 강동선 ABA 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오늘도 궁금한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BA 치료를 하고 그리고 행동 중재를 하면서 이제 많은 질문들을 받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을 제가 뽑아서 이렇게 질문으로 구성을 하고 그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강화제 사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강화제를 사용하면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거겠죠. 강화제를 사용하면 안 되는 건가요? 강화제에 너무 의존하게 되는 건 아닌가요? 그럼 강화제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강화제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있다 보니까 그러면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면은 그런 부정적인 인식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강화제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고 그리고 효과적으로 강화제를 하고 그 행동이 결국엔 배운 것이 유지되거나 행동을 잘 가르치고 유지되기 위해서는 강화제의 적절한 사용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강화제라고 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큰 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형태별로 해가지고 유형 강화제, 뭐 감각 강화제, 음식 강화제, 뭐 1차적 강화제라고도 하고요. 사회적 강화제, 활동 강화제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자동적 강화, 사회적 강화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근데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형태에서 강화제는 어떤 형태일까요? 라고 할 때는 제가 처음에 말했던 유형 그리고 사물이 될 수도 있겠죠. 활동, 음식 이쪽으로 주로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음식을 사용한다고 할 때 강화제가 음식인 거예요. 이 음식을 너무 계속 사용하니까 이게 과연 바람직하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상황이 바뀌거나 장소가 바뀌었을 때 그 강화제를 계속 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고요. 강화제가 없을 때는 무조건 다음부터는 안 하려고 하지 않겠냐라는 이런 부분으로 해서 강화제 사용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야기하지만은 이거는 강화제에 대해서 정말 이제 몇 프로만 알고 있는 경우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강화제가 뭘까요?
우리는 모든 인간, 모든 것은 강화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회적 정적 강화, 사회적 부적 강화, 자동적 정적 강화, 자동적 부적 강화, 이런 형태로 모든 행동이 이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게 우리가 행동의 기능하고도 연관이 있다라는 겁니다. 행동의 기능이 뭐였어요? 도전적 행동에서. 도전적 행동 파트를 보다 보면 행동의 기능은요, 이 행동을 하게 되는 원인이라는 거예요. 소리 지를 때 이래서 하는 거고, 관심 받기 위해서 하고, 하기 싫어서 하고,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하고, 감각적인 부분에서 하고, 신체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어요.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유발이 되는 거죠. 행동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강화제는 뭘까요? 이 강화제를 통해 가지고 특정 행동을 나타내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바람직한 행동, 안 그러면 이전보다 나은 행동의 대체 행동을 만들 수도 있고요. 치료하는 과정에서는 뭘까요? 우리가 언어가 되었든지 학습이 되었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강화가 되어야 되는데 이 수단이 뭘까요? 강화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뭐 부적 강화 형태에서 혐오 자극을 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가장 좋은 형태는 뭐예요? 동기를 유발을 해가지고 적절한 강화제를 가지고 이 행동이 나타나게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형태일 것입니다. 그래서 강화제의 사용은 강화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필요한 부분을 그렇게 잘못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강화제 사용의 핵심적인 부분 한번 알려드릴게요. 강화제를 그냥 사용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자, 그냥 사용한다는 거는 뭐 수업을 하던 행동을 형성을 하던 어머님이 아이한테 뭔가 잘했을 때 강화제를 주기로 했다라고 해볼게요. 이게 그냥 사회적 강화, 칭찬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부정할 수 없겠죠. 이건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겠죠. 칭찬을 가지고 다 행동이 이어지고 하면 상당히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음식 강화제, 아까 말했듯이 장난감이나 이걸 계속 줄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짝이라고 하는 페어링을 잘 활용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페어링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파블로브의 실험을 보면은, 안 그러면 왓슨의 실험을 봐도 됩니다. 처음에 종소리는 침을 나오게 하지 않는 중성 자극이었습니다. 그런데 음식물을 주니까 침을 흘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종소리가 음식물하고 같이 제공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종소리에 의해서도 침을 흘리더라. 자, 무서움을 주는 소리가 있는데 털이 있는 거하고 이렇게 매칭을 시키니까 왓슨의 알버트 실험에서 처음에는 털이 있는 거에 대해서 공포감을 느끼지 않았는데 어떻게 돼요? 털이 있는 것만 보더라도 놀라게 되는 그런 공포감이 나오는 행동을 나타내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착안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종소리만 가지고 행동이 이어졌죠. 그러면 우리가 1차 강화제를 줄 때 제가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강화제만 주는 걸로 끝나지 말라고 합니다. 강화제 이전에 아니면 동시에 사회적 강화제를 무조건 페어링을 시키라고 이야기해요. 칭찬을 하고 강화제를 주고요. 칭찬을 하고 강화제를 주고 이걸 반복해서 하다 보면 칭찬 이후에 강화제가 주겠구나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후에는 칭찬만 가지고도 그 행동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칭찬을 통해서도 행동을 만들어 나가야 이 1차 강화제가 줄어들어도 이 행동을 나타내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만 가지고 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첫 번째가 이런 다른 우리가 여기에서 행동을 하면 좋겠다고 하는 아마 사회적 강화제가 되겠죠. 안 그러면 이것보다는 대체 강화제가 될 수도 있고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다른 지금 잘하는 강화제하고 매칭을 시켜가지고요. 이거 이후에 강화제를 주고 이 행동이 할 수 있도록. 수업할 때는 그렇겠죠. 택트 교육을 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순수 택트의 발화가 나왔어요. 명명하기. 뭐 예를 들어서 나무를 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기로 한 거는 고래밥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칭찬과 그리고 좋은 칭찬 이후에 강화제를 주는 활동을 반복하면요. 우리가 이 행동을 늘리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가르치기 위하고 늘리기 위한 거라면은 이후에 칭찬만 가지고도 이 수업, 택트 수업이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짝을 짓는 페어링을 꼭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제가 첫 번째 알려드리고요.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왜? 강화제가 없어지는 순간 처음에는 칭찬만 가지고도 칭찬하고 같이 주다 보니까 칭찬 이후에 계속 그 행동을 하겠지만은 그런데 강화제가 이후에 주어지는 강화제, 파블로프의 법칙에서 우리가 음식이 종소리 이후에 음식이 주어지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왓슨의 실험에서 무서운 소리가 털이 있는 거 이후에 무서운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은 바로는 아니더라도 조금씩 그 행동이 감소가 될 거예요. 우리는 소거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계속 행동이 유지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페어링을 하는데 이후에는 다음 과정을 해야 돼요. 처음에는 할 때마다 주고 할 때마다 주는 연속 강화의 형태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할 때마다 주는 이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1차 강화제 있죠. 칭찬은 계속 유지하되 1차 강화제는 강화 계획에 따라 이렇게 하셔야 돼요. 강화량을 줄이기, 강화를 주는 횟수를 줄이기, 이런 개념으로 가셔야 됩니다. 제 강화 스케줄에 대한 강의 내용을 보면은 조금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칭찬을 했어요. 1차 강화제 줍니다. 칭찬했어요. 1차 강화제를 줘요. 이 행동이 어느 정도 강화가 되었습니다. 근데 칭찬 이후에 강화제를 주지 않아요. 그리고 칭찬 이후에 강화제 주고 칭찬 이후에 안 주고 주고 뭐 평균 두 번이 되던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간헐적으로 줄 때도 있고 안 줄 때도 있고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가 행동의 원리에서요, 연속 강화가 된 거, 계속 같이 받았던 거는 빨리 행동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렇게 간헐 강화가 된 거는요, 오랫동안 유지가 돼요. 그러면 기대감이라는 게 있어요. 간헐 강화라는 것이. 이번에 주나? 그래도 해본다는 겁니다. 그 행동을. 기대감 때문에. 그래서 간헐 강화를 가지고 이거 유지를 시켜 나가야 돼요. 처음에는 평균 2번으로 해보겠죠. 그리고 이제는 3번 할 때 한 번씩 주는 걸로 해가지고, 그래도 한 번에 늘리면 안 됩니다. 비율 긴장이라는 말이 있는데, 한 번에 이 양을 늘려버리면은 그냥 나 안 할란다, 왜 그리 많이 해야 되는데 하면서 포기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줄일 수 있도록 하는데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차츰 늘려나가서 이후에 칭찬은 계속하되 강화제는 5번 할 때마다 한 번만 줬다고 하면은 1차 강화제의 양은 많이 줄었고요. 칭찬만 가지고도 이렇게 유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ABA 수업을 하면서 처음에 강화제 박스라고 해서 강화제를 이만큼 들고 갑니다. 근데 이렇게 페어링을 하고 강화 스케줄을 활용을 하면요, 이만큼은 줄어들고 이것만 가지고도 활용이 가능해요. 자, 이런 방식의 강화제를 적절하게 사용해야 되고, 이게 일상생활이나 우리 부모님들 계시죠. 선생님들도 할 때마다 강화제 주는 방식에서 이후에는 강화 스케줄에 따라서 강화량을 조금씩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같이 병행을 한다면은 충분히 강화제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팁이 있습니다. 제가 수업을 많이 하면서 지적장애, 자폐성장애, 발달장애 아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회적 강화 안 좋아해서 1차 강화제를 처음에 쓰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안 좋아하는 게 아니었어요. 계속 하다 보니까 사회적 강화를 많이 받다 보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다양한 사회적 강화를 해주면 되거든요. 꼭 칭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눈빛, 감초, 하이파이브부터 해서 다양하게 있었어요. 어떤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번 들었다 내려주는 것도 됐었고요. 어떤 아이는 간지러 주는 것도 감각 강화제지만은 감각을 좋아하지만은 사람과 같이 하다 보니까 사회적 강화제의 전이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굳이 다른 강화제를 안 써도 이 강화제 자체를 또 스케줄 안 하더라도 이 강화제 자체를 좋아할 때도 생기기 때문에 우선은 이 스케줄처럼 하고 이후에 우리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려면은 다른 강화제만 가지고도 유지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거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통해 가지고 강화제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누구나 우리도 할 때는 강화가 되기 위해서는 강화제가 필요해요. 발전하기 위해서, 학습하기 위해서, 뭔가를 즐기러 가기 위해서도 이 강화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강화제를 효과적으로 사용해서 학습을 할 때나 아이의 행동 중재를 할 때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답변을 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또 궁금해하는 내용을 가지고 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